안녕하세요. 아이러브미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크리스피 크림 도넛 만들기 진행해 볼 건데요. 먼저 완성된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상자 도안이 필요하신 분은 영상 설명란에 다운받을 수 있도록 링크가 되어 있습니다. 링크된 주소가 있으니까 어, 따라오시면 이렇게 크리스피 크림 도넛 박스 네, 속상자고요. 두 가지 버전이 있고 그 다음에 크리스피 크림 도넛 박스 삼 종이 있습니다. 세 가지 스타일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 좋아하신 스타일대로 해서 만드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완성된 모습은 먼저 오리지널 버전이고요. 자, 이렇게 열었을 때 이렇게 오피피 필름지를 또 붙여서 표현한 모습이고요. 안에가 보일 수 있도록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딸기 버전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는 동그라미 모양이고 여기는 네모 모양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스타일도 있고요. 네, 속상자도 두 가지 스타일인데 이렇게 안에다가 먼저 속상자를 이렇게 세팅을 하고요. 그 다음 위에다가 도넛을 올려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뚜껑을 닫아도 안에 도넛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보이게 디자인된 모습이고요. 이렇게 해서 표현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프린트물로 해서 여러분들 세팅해도 좋고요. 아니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갖고 계신 접시를 활용해서 이렇게 또 세팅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영상 참고해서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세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여기서 기본 도넛인데 오리지널 글레이즈드 도넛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세 가지, 먼저 여기는 스트로베리 포켓, 그 다음에 옆에는 스트로베리 블라썸, 여기는 스트로베리 딜라이트 도넛입니다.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다뤄볼 거고요. 그리고 여기 올라간 토핑 중에서 딸기 토핑은 아이러브미니 토핑 영상 참고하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 영상 참고해서 만드시면 되니까 여기서는 오늘은 딸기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어, 다뤄볼게요. 그럼 먼저 도넛 모양은 제가 던킨 도넛이나 여러 가지 또 여러분들 참고할 수 있는 영상들이 많기 때문에 만드는 방법은 생략을 할 건데요. 여러분들 도넛 만들기가 이렇게 보시면 어, 간단하고 쉬울 것 같아도 만들다 보면은 이렇게 좀 많이 다듬어주고 손을 좀 많이 잡아주면서 시간을 들여야, 공을 들여야 조금 더 예쁘고요. 결과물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시간을 들여서 예쁘게 좀 다듬다듬해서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차이점이 있는데요.
여기 크리스피 크림 도넛 같은 경우에는 옆에 이렇게 갈라짐 트임이 있어요. 이 부분 표현하는 거는 단면도로 한번 이렇게 선을 만들어 준 다음에 가볍게 뾰족한 도구나 이쑤시개 끝으로 해서 한 번씩 긁어주면 돼요. 이 부분을 디테일한 부분 또 표현을 해주시면 분명 또 차이점이 있는데, 그리고 채색을 해줄 때는 단계별로 이렇게 또 해주시는 거고요. 황토색 먼저 일 차, 황토를 밤새 섞어서 이 차, 마지막 밤색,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천사점토를 사용해서 어, 천사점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분이 이렇게 마르면 약간 탁한 느낌이 있어요. 이럴 때는 바니쉬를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입혀줍니다. 이렇게 채색을 할 때는 또 갈라진 부분을 피해서 해주는 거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기본 도넛을 완성하게 되면 이렇게 완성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자, 이렇게, 어, 색깔, 그 다음에 이렇게 광을 내는 표현은 에폭시하고 흰색 아크릴 물감 준비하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때 에폭시를, 어, 양을 너무 많이 잡지 않도록 주의하고요. 그 다음에 좀 이렇게 꺼내놓고 삼, 사십 분 정도 이렇게 놔뒀다가 약간 걸쭉한 상태로 만들어 준 다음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흐름이 흘러내리는 걸 좀 방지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 나서 또 흰색 아크릴 물감을 소량만 넣어서 만들어 준 다음에 발라주면 돼요. 지금 윤기만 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요. 너무 많은 양을 바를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얇게 발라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올린 다음에요. 이렇게 얇게 펴주세요. 안쪽에도 또 신경 써서 발라주고, 자, 이렇게 발라주면은 오리지널 글레이즈드 도넛은 완성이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건조를 충분히 시켜준 다음에요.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완전 건조가 되는 거죠. 됐을 때 분리를 하고 나서 상자나 접시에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놔두고요. 그다음 여기서 이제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로 스트로베리 포켓 도넛 만들기 진행해 볼게요. 먼저 여기서 모양은 이렇게 동글 납작하게 해주고 옆에는 또 벌어진 표현 해주는 거죠. 살짝 벌어진 표현 해주고 채색은 똑같이 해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어, 슈가 파우더 표현은요. 흰색 아크릴 물감이나 젯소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스텐실붓 또는 스폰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두드려주면 돼요. 바닥에 충분히 두드려, 두드려 준 다음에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너무 양이 많으면 이런 식으로 잡고 이렇게 두드려주면 돼요. 그리고 전체를 다 하려고 하지 말고요. 조금 더 많이 표현한 부분, 위쪽을 좀 많이 표현해주고요. 이 부분이요. 이 부분 좀 많이 표현해주고 아래쪽은 조금 덜 표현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건조를 시킨 다음에 건조가 된 상태고요. 한 오 분 정도 이상 건조를 시켜주고 나서 이때 단면도로 이렇게 빵 윗부분을 커팅을 해줄 건데요. 이때 방향을 사선, 똑바로 자르는 게 아니고 사선 방향으로 해서 여기 지금 벌어진 것 중에 위쪽 부분까지만 칼집을 내줄 거예요. 바닥에 놓고 자, 이런 식으로 사선이 되게 커팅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생크림하고 딸기가 들어갈 공간이 필요해요. 마치 주머니처럼. 그래서 포켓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아랫부분을 이렇게 눌러주고요. 그리고 위쪽은 벌려주는 거예요. 자, 이런 모양이 되도록 충분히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짤주머니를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크림 짤주머니는 영상 중에서 머랭쿠키 만들기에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앞에 이 깍지 부분을 생략해서 그냥 비닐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오피피, 어, 비닐 사용하셔도 되고요. 지퍼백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렇게 해서 생크림을 표현해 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표현이 됐으면은 딸기 토핑 영상 참고해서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딸기를 삼 등분 해가지고 붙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모습 보시면 저 가운데 부분은 딸기 속딸기 표현해서 이렇게 채색한 부분이 보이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딸기 윗부분에는 마찬가지로 스텐실 붓으로 해서 이렇게 슈가 파우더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가운데 부분 이렇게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 그 다음 마지막 이런 모양이 되게 완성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스트로베리 포켓 도넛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보시면 여기에 스트로베리 블라썸 도넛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본 도넛 준비해서 먼저 여기에 핑크색 크림을 발라야 되죠. 핑크색 크림은 제가 그전에도 어, 많이 다뤘던 부분인데요. 먼저 핑크색 아크릴 물감 준비하고 여기에 목공풀하고 또 물을 많이 희석을 해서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도넛 위에 발라주면 돼요. 먼저 위에다가 전체적으로 한번 올려놓고 나서 도구를 사용해서 얇게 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때 여러분들 바를 때요, 어, 너무 이 도구가 도넛에 너무 이렇게 닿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돼요. 크림만 올리기 때문에 도넛에 닿지 않도록 이렇게 부드럽게 발라지도록 힘을 빼시고 가볍게 지나가면 돼요. 그리고 안쪽에도 발라주고요. 조금 더 아래쪽에도 발라주고 자, 이렇게 하면 핑크색 크림은 발라진 거고, 이 위에 잠깐 여기다 꽂아 놓을게요. 이제 이렇게 토핑, 빨간색 토핑이 가루가 올라가져 있는데요. 이 가루 표현하는 거는 먼저 점토는 모데나 점토에다가 빨간색을 염색을 해서 이런 색깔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살짝 이렇게 좀 이렇게 올려 펼쳐 놓고요. 살짝 건조가 되게 만들어 주세요. 너무 수분이 많으면 안 되고요. 살짝 건조를 시켜 놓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도구로 긁어주면 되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토핑 가루는 이런 식으로 긁어주면 돼요. 그럼 알갱이가 이렇게 생기죠. 이렇게 자연스러운 토핑 가루 만들 때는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긁어주면은 이렇게 가루들이 많이 표현이 되죠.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이때 너무 입자가 굵은 거는 단면도로 조금 잘게 다져서 내가 원하는 크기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럼 옆에 이렇게 잘게 만들어진 토핑 가루가 준비가 된 거고요. 이렇게 핑크색 크림 위에다가 뿌려주면 돼요. 여기서는 조금 안쪽에 많이 좀 뿌려지게 가운데 쪽으로 많이 좀 뿌려주면 돼요. 그 테두리는 조금씩만 이런 식으로 몇 개만, 자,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이렇게 모습이고요. 이 위에 생크림이 또 올라가줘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때 잠깐 보여드리면 여기 하얀색 생크림이 올라가져 있죠. 이 생크림은 아까처럼 또 짤주머니 마찬가지로 준비해서 생크림을 바로 위에다가 어, 만들다가 실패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또 생길 수 있죠. 그럴 때는 바로 위에다 하지 마시고요. 종이를 준비해서 몇 개를 만들어서 그 중에 예쁜 걸 올려주면 되죠. 그래서 몇 개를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생크림 만들어서 그 중에 건조시키고 예쁜 걸 골라서 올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생크림을 건조된 상태고요. 올려주시면 돼요.
자, 생크림 올리고 그 다음에 딸기, 딸기는 이렇게 통딸기에다가 또 이렇게 초록잎 표현한 거 이렇게 해서 반으로 잘라서 붙여주면 되는데, 이때 생크림이 완전히 건조가 됐기 때문에 목공풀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붙여주면 됩니다. 자, 위치가 살짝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해서 도구 사용해서 다시 정리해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또 스트로베리 블라썸 도넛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스트로베리 딜라이트 도넛 만들기는요. 자, 먼저 모양은 자, 이렇게 해서 동글 납작하게 만들어 주고요. 이때 여기다가 이제 색을 입힐 건데요. 빨간색 아크릴 물감을 준비하고요. 그 다음에 스텐실 붓 없으시면은 스폰지를 사용해서 두드려 줍니다. 왜냐하면 보시면은 지금 빨간색이 올라가졌는데 지금 빵채색 색깔도 보이면서 색, 빨간색이 보이게 이렇게 해서 터치를 해주셔야 돼요. 이 느낌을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이때 물을 조금 준비해 주세요. 너무 매트하지 않도록, 너무 건조하지 않도록 물을 살짝 묻혀서, 그래서 충분히 바닥에 두드려 준 다음에요. 그 다음에 위에 터치를 해주시면 돼요. 붓으로 해서 너무 빨간색을 이렇게 매트하게 너무 물기 없이 위에 덧바르게 되면은 이렇게 빵채색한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물을 살짝 섞어서 적은 양으로 해서 충분히 이렇게 해서 두드려 줍니다. 테두리도 신경 써주고요. 자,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럼 보시면은 전체를 빨간색으로 다 입힌 게 아니고 드문드문 빵 색깔이 보이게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색깔을 입히고 나서 위에 윤기 내는 거는 에폭시를 발라주면 되죠. 이때에도 에폭시 양이 너무 많이 발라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그래서 충분히 소량으로 전체를 이렇게 발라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윤기가 나게 에폭시가 발라진 모습이고요. 이 위에다가 이제 딸기 토핑 올리면 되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딸기를 반으로 잘라서 올려주면 됩니다. 자, 위치 가운데 부분에다가 맞춰주고요. 이런 느낌으로 해서 스트로베리 딜라이트 도넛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크리스피 크림 도넛 여러 종류 만들기 진행해 보았습니다. 기본 도넛 이렇게 해서 완성된 거 보시면 오리지널, 글레이즈드, 그 다음에 또 나머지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버전, 스트로베리 세 가지 버전을 진행해 보았고요. 여기서 제가 어, 설명드릴게요. 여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스트로베리 글로스인데요. 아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빨간색 어, 스펀지나 스텐실브 터치한 것처럼 똑같은 방법으로 터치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에폭시를 바른 모습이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도넛은 카라멜 아이스드 도넛인데요. 이 위에는 에폭시하고 카라멜 색깔은 어떻게 되냐면 밤색하고 황토색 두 가지 색을 섞어서 에폭시 섞어서 발라준 다음에 완전히 건조를 시키고 나서요. 윗부분의 흰색 선은 에폭시하고 그 다음 목공풀을 소량 섞어주세요. 그리고 흰색을 섞어서 약간 그런 걸쭉한 느낌, 치즈처럼 늘어난 그런 느낌 됐을 때 지그재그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 참고해서 오늘도 여러분들 예쁜 미니어쳐 많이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